안녕하세요. 저는 강원도 고성에 살고 있고요. 드레 타르트 샵을 운영하고 있는 길고은입니다.
저는 곽용인이고요. 테일 포터리, 테일 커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 공간은 저희가 차 마시고 즐길 수 있게 만든 공간이거든요.
우선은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던 틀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게 뭘까 계속 고민하다가 이쪽은 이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정원이 있으니까 그거를 좀 바라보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구성을 한 것 같아요. 이쪽은 작업하거나 편안하게 그냥 컴퓨터 작업 같은 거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쓰거나 손님들 오시면
게스트룸처럼 쓰고 있습니다. 아내가 빈티지 공간에서 구입했던 거예요. 프랑스 분이 자수 다 뜨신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여기서 이제 저희가 밥 먹고 쉬는 공간으로 많이 활용하는데, 이쪽에 창문 쪽을 뚫어놓은 이유가 빛이 들어와서 자연광으로 좀 더 느끼기 위해 위쪽을 이렇게 뚫어놨거든요. 그래서 동쪽에서 해 뜰 때부터 서쪽으로 질 때까지 해가 이렇게 들어와요.
남쪽, 서쪽
사람들이랑 이제 시선이 겹치지 않게 하려고 맨 위쪽으로 이렇게 뚫은 것 같아요. 빛은 들어오고. 김현우 작가라고 작가님이 만들어주신 원형 테이블입니다. 저희 작업물을 하시다가 고성에 대한 공간이 되게 좋아서 고성에 지금은 정착하셨어요. 그래서 저희 그 집에 김현우 작가의 작업물이 되게 많아요.
요리를 하거나 여기서 정리를 하거나 할 때도 막혀있는 시야보다는 자연을 더 보거나 빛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생각하다 보니까 구조가 이렇게 긴 주방 형식으로 취향을 확실하게 정해놓고 한 건 아닌데 만들고 좁혀가다 보니까 저희 취향대로 이제 나온 게 이런 식이더라고요. 동생이 귀여운 손잡이 같은 걸 선물을 해줬어요. 저희 어울릴 것 같다고.
아내가 타일에 그리는 그림 같은 것도 좋아하고 이러니까 저희가 여기 타일을 직접 그려보지 않을래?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제가 또 세라믹을 하니까 그래서 타일을 직접 만들게 되었어요. 음악도 듣고 그리고 밥 먹고 여기서 차 한 잔 먹으면서 좀 쉴 수 있는 공간도 되는 것 같아요. 간혹가다 술도 먹고 여기서, 그리고 책도 읽고 좀 쉬는 공간으로 쓰는 것 같아요.
고양이들은 여기 창문에서 밖에 바라보는 거.
구경하고.
매일 하늘 보는 것도 좋고, 그리고 사실 이제 바다는 가깝지만 바다가 보이지 않으니까 이제 메리트를 줘야겠다 하고 중정과 하늘을 볼 수 있게 했던 것 같아요. 비 올 때도 좋고, 그리고 밤에도 하늘에 별이 보이니까 되게 좋아요. 이 사진은 김희진 작가라고 사진 찍으시는 분인데 드레랑 같이 전시했던 분, 드로잉 메리라고 테일이를 좋아해요.
전시 콜라보를 했었어요.
테일이도 그려주셨어요. 문은 없지만 사람들이 딱 여기에 가려져가지고 공간 분리만 해놓은 거예요.
네.
여기 오고 나서 늦잠을 잔 적이 없어요. 매일 눈이 바로바로 떠져요.
그래도 자연광이라서 엄청 거부감 있게 깨진 않고 자연스럽게 이제 눈이 떠지니까 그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.
네, 너무 좋아요.
그리고 애들도 빛 들어오는 거 너무 좋아하고 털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하얀 친구 이런 거 저희 엄두를 낼 수가 없거든요.
<laughs> 맞아요. 검은색은 특히 못하고, 네.
네. 그래서 좀 더 컬러풀하고 패턴이 있는 것들을 좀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타일을 너무 단조롭게 하면은 심심해 보이는 그게 있어서 좋은 타일을 찾다 찾다 찾다가 저희가 이제 그려서 만들게 된 거거든요. 저희 취향대로 테일이 그림도 있고 조개 모양, 파도 모양, 달 이렇게 상징적인 것들을 저희가 좋아하는 것들을 좀 담아서 넣게 됐어요. 진짜 집다운 집을 가진 건 저희가 여기 고성에 오고선 처음이거든요. 또 무언가 새로운 것들, 재밌는 거 계속 찾게 되는 것 같고 그런 아이디어나 새로운 걸 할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곳이 지금의 집인 거라고 생각해요.
여기 살면서 많은 거를 했던 것 같아요. 새로운 생각, 그리고 우리가 더 나아갈 수 있는 생각들, 아이디어 더 많이 나오고, 그러다 보니까
이제 무언가를 다 소진하고 왔을 때 그냥 그대로 품어주고 쉴 수 있는 그런 이제 또 이제 새로운 걸 할 때 그 힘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기를 가장 바라는 것 같아요.
많이 많이 추천합니다. 제 대신에 화장실은 사람한테 맡겨라. <laughs> 기술자는 무조건 필요하다.
근데 기술 전문가는 이유가 있다.
모든 거에. 예. 예. 셀프는 적당히 하자. <laughs>